저 항상 생각해. 서버비 내잖아요? 그러면은 이제 이미 들어온 애라고 생각하는지, 아니 잘 안 좋은 같은 놈들이 진짜. 공설이 노태초 클럽 가입하실래요? 라는 그런 진짜 태초 평생 안 뜰 것 같은 그런 나쁜 말 니은 니은. 진짜 나도 자꾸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. 이벤트 한 주 연장했다고 새로운 이벤트 한 주 늦어지는 거 아니지? 잘하자. 저도 여기 될 수밖에 없어. 나도 여기 합류할 수밖에 없어. 이번 주에 이벤트 안 줬냐고 또 야랄야랄 해가지고 흑화할 수밖에 없어. 저게 왜요? 아, 뭘 빨리 이벤트를 잔뜩 줘야지. 제가 종말의 계시를 얻을 거 아니야. 그러게 늦게 시작하래? 맞아. 이번 주에 태초 안 주잖아? 확실어? 바람하러 간다? 지금 WWE 거는 중. 지금 기술 들어가는 중. 아, <laughs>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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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민씨 빨리 태초 주세요. 안 주면 확실히 로아한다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직이야. 지금 기술 건지 얼마 안 돼서 그래. 기술 걸어도 템 나올 때까지 시간 좀 필요하잖아. 사실 태초까지 바라지도 않아. 에픽만이라도 줘. 제발. 오케이. 야, 어쩔 수 없다. 기술 하나 더 들어간다. 메이플랜드.
이러다 화면 꽉 채우겠어요.
<laughs> 아니야!
하하하하.
아니야! 디렉터님 빨리 에픽이라도 주세요. 협상 없습니다. 오늘 29,800원 800원 썼단 말이야. 과금도 했잖아. 다 해줬잖아.
과금을 했다고? 아직 정성이 부족하다는 생각은 안 해봤느냐? 서버비만 냈잖아, 너 크크.
저 항상 생각해. 서버비 내잖아요? 그러면은 이제 이미 들어온 애라고 생각하는지, 아니 잘 안 좋은 같은 놈들이 진짜 잡은 물고기라고 생각한다니까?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WWE 걸어줘야 돼. 야, 그 3월달에 비키니 바니걸 낸다면서 그거 제가 또 살 수도 있잖아.
공설아, 넌 왜 게임할 때마다 화가 잔뜩 나있어.
자꾸 저를 화나게 해요. 살 수도 있는 너 확실하게 사는 놈 누구한테, 저라면은 둘 다 안 줌. 어차피 그놈들 개돼지 마냥 계속 질러줄 거잖아. 나라면 둘 다 안 준 다음에 계속 그 아드득 빠드득 하면서 그 가지고 싶게 손에 닿을 듯 말 듯한 상태에서 평생 고문시킴. <laughs> 씨발, 나도 당했어. 나도 당했어. 젠장. 화가 나. 진짜 너무 화나요, 진짜. 공설님 방송 옆에 켜놓고 레기온돈이 태초 떴다고요? 이런 젠장. <laughs> 왜 나만 맨날 그러냐고. 아, 내가 안 뜨면 여러분이 잘 뜨는 거야? 물과 기름 같은 거야? 제발 여기서 에픽이라도 주세요. 제발 에픽 무기라도 주세요. 3, 2, 슛!
진짜 나 좀 줘, 진짜. 왜 안 주냐고. 아니까 잡은 고기 이론 당했어. 근데 이거 진짜 리을이응이야. 아무튼 이 캐릭터 마무리했고요. 다음 캐릭 가자고요. 마지막이야 이제. 아 잠깐만 여러분, 이거 말이 너무 이상한데? 너키 빼기? 호호, 아주 게임이 여러분 그 문란해요, 문란해. 너키 빼기가 뭐야 대체. <laughs> 아니 넌 나가라니. 아니, 너무 게임 야해요. 이게 뭐야. 그걸 삽입으로 <laughs> 바꿔야 되는 이상한 말 니은 니은. 이망 이상해요. 이상하면 치과 가야죠. <laughs> 가자. 오늘부터 시작해서 공설이 금방 따이시라는 그런 나쁜 표현 니은 니은. 사람들이 진짠 줄 안다고. 이제 화낼 힘도 없어. 역캐였어 에픽 나왔다고? 제 역캐를 3개를 했잖아. 가슴 큰 애도 하고 작은 애도 하고 중간인 애도 하고 다 했어. 안 한 게 없어.
던파온에서 숭배자 몇 판 돌았는지 나오는데 나중에 한번 확인해보세요.
아 그럴까요? 근데 숭배자가 뭐예요? 숭배자가 뭐야? 아무튼 확인해보겠습니다. 감사해요. 아 이게 숭배자야? 아 그렇구나. 그냥 잔뜩 빨리 부셔줄게. 빨리 터져. 그냥 쓰레기나 잔뜩 주라고. 진짜 그렇다고 쓰레기 주라. 근데 얘 진짜 캐릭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진지하게 이거 왜 안 키우는 거야? 얘 근데 진짜 괜찮은 거 같은데 나는? 배민도 멋있고 실제로 좋다고? 그니까. 그리고 스킬 쓰기도 쉽고 나쁘진 않은데 남캐고 무기 카테고리 늘어나게 해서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라고? 남캐인 게 큰 거야? 근데 난 마창사인가? 걔는 인기 많잖아요. 아 그냥 와꾸 차이야? 또 페어널이야? 남캐 외함이라니. 그러면 여러분 무조건 역캐 쭉쭉 빵빵한 캐릭터 빼고는 안 키우는 줄 알겠어. 그럼 그러면서 분미 키우잖아, 분미. 저 역캐만 키운다고? 헐 그런 거였어? 제발 제발 에픽! <laughs> 진짜 여러분 그거구나. 마치 그거 같다. 술자리 같은데 나간다고 치면은 여자 있어? 여자 있어? <laughs> 이럴 것 같아요. 여자 있어? 없어? 아 없으면 안 가. 아닌가? 구독하라냥 좋아요도 하라냥 냥냥냥냥 해발라냥.